한국인만 모르는 한국의 기이한 특징들. 세계 기준으로 보면 이상한 한국 탑5. 1위는 외국인들이 문화 충격을 넘어 공포를 느낀다네요. 가위로 고기 자르기. 서양에서 가위는 수술하거나 종이자를 뗐습니다. 식탁에서 가위를 꺼내 고기나 냉면을 자르면 왜 밥상에서 수술 도구를 쓰냐며 기겁을 한다고 하네요. 4위입니다. 식당 후 출배. 외국에선 웨이터와 눈이 마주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죠. 한국에선 딩동. 한 번이면 10초 안에 달려옵니다. 외국인들은 이 마법의 버튼을 집에 가져가고 싶어 한다네요. 3위입니다. 식탁 위두루마리 휴지. 외국에서 두루마리 휴지는 화장실 전용입니다. 그런데 한국 식당에선 이걸로 입을 닦죠. 외국인은 왜똥 닦는 휴지로 입을 닦냐며 충격을 받습니다. 2위입니다. 무한 리필 반찬. 이거 공짜예요. 외국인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죠. 메인 요리 하나 시켰는데 반찬이 쫙 깔리고 심지어 리필까지 무료. 전 세계 어디를 봐도 이런 나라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1위입니다. 첫 만남의 나이 묻기. 몇 살이세요? 한국에선 호칭 정리를 위해 필수죠. 하지만 외국에서 초면에 나이를 묻는 건 엄청난 실례입니다. 한국인의 나이 집착을 처음 겪은 외국인은 무례하다며 당황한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뭐가 제일 한국스러운 문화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